안녕하세요. 흑백에듀 일본어 단어입니다. 반복으로 듣기만 해도 머릿속에 쏙쏙 박히는 단어 공부. 한 단어에 두 번씩 반복되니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国家、
국가 나라,
国家、
국가 나라.
国会、
국회 나라의 의회,
国会、
국회 나라의 의회.
小遣い、
용돈 잡비로 충당되는 돈,
小遣い、
용돈 잡비로 충당되는 돈.
国会議員、
국회의원,
国会議員、
국회의원.
国会議事堂、
국회의사당,
国会議事堂、
국회의사당.
国境、
국경,
国境、
국경.
滑稽、
해학 익살스러움,
滑稽、
해학 익살스러움.
国交、
국교 국가 사이의 교제,
国交、
국교 국가 사이의 교제.
骨折、
골절 뼈가 부러짐,
骨折、
골절 뼈가 부러짐.
小包、
소포,
小包、
소포.
骨董品、
골동품,
骨董品、
골동품.
骨董屋、
골동품 가게,
骨董屋、
골동품 가게.
固定、
고정 일정하여 변하지 않음,
固定、
고정 일정하여 변하지 않음.
古典、
고전 클래식,
古典、
고전 클래식.
こと、
세상의 일 사실 큰일,
こと、
세상의 일 사실 큰일.
高度、
코드,
高度、
코드.
事柄、
사정 내용 1사항,
事柄、
사정 내용 1사항.
孤独、
고독 외로움 괴로움,
孤独、
고독 외로움 괴로움.
今年、
금년 올해,
今年、
금년 올해.
異なる、
같지 않다 다르다,
異なる、
같지 않다 다르다.
ことに、
특히 특별히 각별히,
ことに、
특히 특별히 각별히.
言葉、
말 언어 낱말 단어,
言葉、
말 언어 낱말 단어.
子供、
어린이 아이 자식,
子供、
어린이 아이 자식.
小鳥、
작은 새 조그마한 새,
小鳥、
작은 새 조그마한 새.
ことわざ、
속담,
ことわざ。
속담.
断る。
거절하다, 사퇴하다, 사죄하다.
断る。
거절하다, 사퇴하다, 사죄하다.
粉。
주로 곡식 종류의 가루 분말.
粉。
주로 곡식 종류의 가루 분말.
コーナー。
코너.
コーナー。
코너.
粉々。
산산조각이 난 빡살이 난 모양.
粉々。
산산조각이 난 빡살이 난 모양.
この。
이 최근에.
この。
이 최근에.
この間。
요전 지난번 접대.
この間。
요전 지난번 접대.
このごろ。
근래 요즘 최근.
このごろ。
근래 요즘 최근.
この辺。
이 근처 이 근방 이.
この辺。
이 근처 이 근방 이.
好ましい。
호감을 가다 바람직하다.
好ましい。
호감을 가다 바람직하다.
このまま。
이대로 인양.
このまま。
이대로 인양.
好み。
좋아함 취향 기호.
好み。
좋아함 취향 기호.
好む。
마음에 끌려 좋아하다 사랑하다.
好む。
마음에 끌려 좋아하다 사랑하다.
ご飯。
진지 밥 식사.
ご飯。
진지 밥 식사.
5番。
기반 바둑판.
5番。
기반 바둑판.
コピー。
복사.
コピー。
복사.
ご無沙汰。
격조함 무소식임.
ご無沙汰。
격조함 무소식임.
個別。
개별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
個別。
개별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
こぼす。
엎지르다 흘리다.
こぼす。
엎지르다 흘리다.
こぼれる。
넘쳐 흘러내리다 새어나오다.
こぼれる。
넘쳐 흘러내리다 새어나오다.
細かい。
크기가 잘다 세심하다 미세하다.
細かい。
크기가 잘다 세심하다 미세하다.
コマーシャル。
커머셜 방송 광고.
コマーシャル。
커머셜 방송 광고.
細やか。
빛깔이 짙은 모양 인정이 두터운 모양.
細やか。
빛깔이 짙은 모양 인정이 두터운 모양.
困る。
곤란해지다 난처하다 시달리다.
困る。
곤란해지다 난처하다 시달리다.
ゴミ。
쓰레기 먼지 티끌.
ゴミ。
쓰레기 먼지 티끌.
コミュニケーション。
커뮤니케이션.
コミュニケーション。
커뮤니케이션. 흑백에듀 일본어 단어 반복해서 다시 복습해보세요. 감사합니다.